Your friends are in trouble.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안녕하세요, 와싱쿠입니다. 네, 드디어 마블이 제작한 새로운 스파이더맨 시리즈 그 이 편 파프롬 홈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작년에 이 영화 소니의 베놈이 많은 혹평에 실패하게 되면 마블이 스파이더맨을 완전 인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전세계 구천억 넘게 벌어들이며 아예 이 편 제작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더구나 숙적 스파이더맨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마블의 스파이더맨 주연을 맡고 있는 톰 홀랜드가 나올지는 아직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마블은 우여곡절 끝에 스파이더맨 이 편을 제작을 하고 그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봉 예정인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관전 포인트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의 제목은 스파이더맨의 마블의 컴백을 알리며 다소 합리적인 표현인 홈커밍, 이 편은 전편 제목과 절묘하게 라임을 맞추며 파프롬 홈이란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우선 공개된 예고편만 봐도 주인공 피터가 고등학교 수학여행을 유럽으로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목이 파프롬 홈인 것 같습니다.
Reminds me of when I first fell in love. I had just finished my food coma.
줄거리는 친구들과 함께 유럽에 놀러온 피터가 휴식을 취할 여유 없이 나타난 닉 퓨리의 제안을 받아들여 유럽에서 자연재해와 파괴를 일으키는 크리처들의 비밀을 찾아내는 미션에 합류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So nice to finally meet you, Spider-Man. Put some clothes on.
우선 작년에 개봉한 어벤져스 인피니트 워를 보시면 끝판왕 타노스가 스톤을 모두 모아서 딱딱 한 번으로 인류 절반을 쓸어버립니다. 그래서 스파이더맨도 질질 짜면서 애절하게 사라졌습니다. 좀 찌질할 수는 있지만 아직 고등학생인 스파이더맨의 마지막 모습으로서는 지극히 현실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거기다 쉴드 회원 마리아 힐도 사라지고 쉴드 국장 닉 퓨리도 엄마를 간절하게 외치며 사라졌습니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후속편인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올해 사월에 개봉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이 올해 칠월에 개봉 예정에 있습니다. 공개된 예고편을 보시면 스파이더맨은 물론이고 닉 퓨리와 여기 뒷모습을 보시면 쉴드 요원 마리아 힐도 살아있습니다.
You got gifts, Parker, but you have a job to do.
개봉 시기를 보자면 당연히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의 이야기이며 또한 인피니티 워에서 사라졌던 히어로들, 적어도 스파이더맨과 닉 퓨리와 마리아 힐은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언론에서도 엔드게임 이후의 이야기일 거라고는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편을 보지 않고서는 아직 어떻다 말하기가 애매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직 조금은 시간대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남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시간대 순서가 이대로 맞다면 닉 퓨리와 스파이더맨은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서로 만나는 지점이 없고 파프롬 홈 이 영화에서 처음 만난다는 논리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Nice to finally meet you, Spider-Man.
You're Nick Fury.
히어로에게는 언제나 빌런들이 존재합니다. 더구나 실사 영화에서는 히어로를 빛내주는 매력적인 빌런들이 관객들에게 큰 관심사가 되어 왔습니다.
And you're nothing.
그렇다면 스파이더맨 원작에 나오는 수많은 빌런들 중에 어떤 빌런이 이번 영화에 나오게 될지 주인공 스파이더맨만큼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빌런이 이 어항 헬멧이 트레이드마크인 미스테리오입니다. 원작에서는 본래 영화 씨지 제작자였다가 유명해지고 싶어서 빌런이 되는 길을 택한 캐릭터입니다. 능력은 장기인 특수효과로 활용술이 있습니다. 보여주는 능력이나 영화에 구현되는 모습은 아마 닥터 스트레인지 마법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배우는 이 영화로 연기력을 인정받은 헐리우드 최고의 연기파이자 섹시 배우 제이크 질렌할이 미스테리오로 나오게 됩니다. 알려진 바로는 이번 영화에서는 빌런이 아닌 스파이더맨의 조력자 역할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빌런인 거 뻔히 아는데 조력자로 나올 거라고 마블에서 미리 말한 거 보면 나름의 반전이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보여지는 빌런으로는 물의 도시 베니스에서 피터가 파도를 맞을 때 등장하는 하이드로맨입니다. 하이드로맨은 쉽게 말해서 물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신이 물로 변하고 자유자재로 물을 조작하는 능력자입니다. 몸이 모래인 샌드맨과 모습과 능력을 쓰는 모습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런 샌드맨에게 물맨이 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직 예고편에 공개되진 않았지만 이번 파프롬홈에 등장이 가능할 거라는 빌런들이 있습니다. 홈커밍에 잠시 나왔던 본명 맥가간으로 등장했던 스콜피온입니다. 이름 그대로 전갈 갑옷을 입고 활동하는 빌런으로 영화상에서는 목에 전갈 문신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Same summer camp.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홈커밍 쿠키 영상에서 맥가간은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This, it's not on you. It's on our uh, little spider.
사실 이 스콜피온은 원작에서 노먼 오스본, 그린 고블린의 충직한 심복으로 나옵니다.
I got some boys on the outside who'd love to meet him. You know, take a picture, slice his throat, put his head in a dryer.
그래서 그린 고블린이 나올 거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And I heard a rumor.
Impressive!
그리고 터키 배우 누만 아스카르가 카멜레온으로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 카멜레온은 원작 스파이더맨 일 화부터 등장했던 오리지널 빌런입니다. 말 그대로 변장의 달인입니다. 그래서 원작에서 카멜레온의 이복 형제인 정글 사냥꾼 크레이븐 헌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Faster than a speeding web line. Who am I dealing with here?
그리고 확실한 벌처의 재등장입니다. 이번 파프롬 홈의 캐스팅 목록에도 있는 벌처 역을 맡았던 마이클 키튼이 있습니다. 뭐 싸우려고 재등장하는지 아니면 잠깐 나오는지 몰라도 어찌됐든 등장을 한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닥터 옥토퍼스의 등장입니다. 가장 유력한 썰은 홈커밍에서 벌처가 외계 종족의 무기로 비행기를 만들었듯이 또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스파이더맨 아이언 슈트에서 착안을 해서 업그레이드된 문어다리로 닥터 옥토퍼스가 재등장할 것이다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스파이더맨 원작에 나왔던 온갖 빌런들이 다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확정된 사실도 있고 팬들의 염원이 담긴 루머도 꼬리에 꼬리를 물어 빌런 군단이 만들어졌는데요. 현실적으로 이렇게 영화에 담아내긴 내용 자체가 너무 방대해질 것 같습니다. 또한 담아낸다 해도 스토리가 산만해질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린 유력한 썰은 이렇습니다. 일단 미스테리오가 조력자로 나오는 건 팩트인 것 같습니다. 스콜피온, 벌처, 카멜레온은 미스테리오와 합세하는 빌런 혹은 다음 편을 위한 떡밥용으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럽에 일어났던 이 모든 사건들은 조력자인 척 나타났던 미스테리오의 환영술이고, 예고편에 공개되진 않았지만 미스테리오 위에 최종 보스 같은 닥터 옥토퍼스나 그린 고블린 아니면 제삼의 빌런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네, 올여름 개봉하게 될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 전개될 스토리와 등장하게 될 빌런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You got gifts, Parker, but you have a job to do. Are you going to step up or not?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와싱쿠였습니다. Thank you!
Alone. When your friends are in trouble,